반갑습니다. 울산 하심사 도법스님입니다. 세계 최고로 인정하는 축구 선수 메시, 리오넬 메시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오넬 메시가 원래 서른여섯이 되네요. 육 대 운이고요. 갑진일주를 가지고 있네요. 메시는 힘이 왕성하고 이러한 강력한 힘을 바탕으로 세상으로 나가서 자기의 힘을 마음껏 펼쳐나가면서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에 힘을 발휘하는 그런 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시는 명예욕 같은 것도 상당히 강합니다. 추진력도 상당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도 누구의 도움 없이 혼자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갑진일주들은요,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도움으로 어떻게 보면 삶을 편안하게 살아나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재밌는 점은 무엇이냐, 이런 사주들은요, 오히려 주변에 도움이 없을 때 이런 식의 더 강한 추진력이 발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주로 이런 사주는 우리가 경쟁 속에서는 일함에 있어서 지는 것에 대해서는 잘 견뎌내지를 못해요. 힘들어합니다. 그냥 별것도 아닌 것에서도 자존심을 내세운다거나 밀고 나간다거나 하다 보면은 손해를 보거나 경쟁 속에서 밀린다는 생각이 들면은 포기해버리는 성향도 가지고 있지만, 현 상황 속에서 시대의 흐름을 잘 파악을 하고 자신의 단계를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쉽게 하면 굽힐 땐 굽히고 그 상황에 따라 유연성을 발휘하는 것 같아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내면의 투쟁심과 자존심이 크게 부각되다 보니까 가끔은요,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요, 고집스러운 모습도 보이기도 합니다. 이십이 년 임인년을 보게 되면은요, 평소보다 사물을 보는 직관력 같은 게 굉장히 강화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미래를 계획하고 설계할 수 있는 힘이 본인한테는 들어오겠지만, 이만큼 들어오는 만큼의 경쟁력이 심해지기도 하는 시기도 됩니다.
금전적인 면으로 볼 때는요, 본인이 움켜쥐는 힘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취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분한테는 건록이 있어요. 건록도 보통 보면은 삼, 사십 대에 발휘하는 힘이 가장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시에게는 임인년에 들어서 그 힘을 활용하여 가지고 안정적이고 활발하게 사회생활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한 이런 것을 바탕으로 명예, 부 이런 게 큰 성취를 이루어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은 메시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되겠지만요, 이러한 성취와 더불어 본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과제들을 생각하고 계획하고 해결해 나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자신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하는 일에 있어서 도전을 하고 조율해 나간다면 지금보다 더 좋은 임인년 한 해를 맞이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십육 세 대운을 한번 보게 되면은요, 이 시기부터 이분은 성장 시작된 거예요. 축구 선수로서 이십육 세 대운 때 들어가지고는 더더욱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서른여섯 대운까지도 아직까지 입지적인 자리를 유지하고 있지요. 하지만 대운 후반에 들면서 체력적으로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부담이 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가져봅니다. 사십육 세 대운에 들어서면서요, 축구와 관련된 감독이나 코치 이런 일보다는 축구를 떠나 완전히 다른 길로 할 것이 아닌가 추측도 한번 해보게 되는데요. 초년운인 대인관계에 있어서 경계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요. 좋은 감정을 만들어 나가기가 어려운 그런 부분도 많이 보였고요. 또한 자기 또래의 관계보다는 자기가 크기 위해서 어른들을 따라하고 자기의 마음으로 움직여 보지만 마음대로 되질 않으니까 자신만의 방법으로 사회생활에 뛰어들어 살아나가는 방법을 찾게 되었고요. 자기가 필요한 부분 이런 것을 스스로가 터득하고 내 것으로 만들어가면서 주변의 관계를 터득해 나가는 그런 시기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중년에 들어서면서 하고자 하는 일에서는 뜻대로 되지는 않겠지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온화한 성품과 주변 사람들을 중요시 여기는 착한 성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 어려운 일이나 힘들어 할 때 주변에서 도움을 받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또한 주변 사람들한테 존경도 받고 행복한 중년을 보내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말년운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말년은 이분이 지금껏 살아온 만큼 열심히 사셨고 주변 많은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살아온 만큼 주변 사람들에게 귀감도 되고 모든 일들을 서로 나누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 이런 걸 가지고 자기의 노하우나 기술을 남한테 알려주기도 하고 직접 주기도 하고 그 뜻도 함께하는 시간을 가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항상 즐거운 삶을 살아나갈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존경받고 원만하게 노년을 누릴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껏 저희들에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셨듯이 앞으로도 팬들에게 더욱더 사랑받는 메시로 남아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